어느 날 프랑스 정신과 병원에 한 청년이 우울증으로 참 고생하면서 살던 청년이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의사가 그 청년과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권했습니다. 여보게, 그렇게 방 안에만 있지 말고 밖에 외출도 하고, 그리고 유명한 희극 배우 그리말디의 쇼를 관람하면 자네 기분이 한결 좋아질 것이네. 그리고 인생이 달리 보일 수도 있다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그 청년은 의사의 권고에 아무 대답 없이 조용히 병원 문을 나서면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선생님, 내가 바로 그 희극 배우 그리말디입니다. 그렇게 중얼이면서 병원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말디는 무대에서 사람들을 웃기고 즐겁게 해주고 어떤 면에서는 짧은 시간이나마 기쁨을 주었지만은 지속적인 끊이지 않는 기쁨을 사람들에게 줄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같이 웃으면서 그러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약간의 잠시 동안의 즐거움은 기쁨이 있었지만은 그 기쁨이 자기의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면은 주로 어디서 기쁨을 찾고 있느냐 하면은 외적인 것에서 기쁨을 찾고 있습니다. 좋은 환경을 찾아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또 무언가 내가 원하는 것을 속히 가져보는 그러한 소원을 가지기도 하고, 또 많은 소유를, 또 더 좋은 옷을, 더 좋은 것들, 더 좋은 물건들, 이러한 외적인 것들로부터 사람들이 기쁨을 구하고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에서부터 조그마한 기쁨을 얻을 수가 있죠. 얼마간의 기쁨을 얻을 수가 있죠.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나의 삶에 지속적이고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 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알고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기쁨은 그러한 좋은 환경, 좋은 일, 이러한 것들이 없어지고 어려운 일, 힘든 일, 고생, 고통스러운 일을 만나면은 그 모든 기쁨이 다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이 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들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쁨의 원천이 어디인가, 무엇인가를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주는 기쁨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주시는 내적인 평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외적인 이러한 육신적인 즐거움도 함께 성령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love, joy, peace, long suffering, 사랑과 희락, 기쁨과 화평, 평안과 long suffering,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이것들이 이러한, 이런 아름다운 참으로 복된 열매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맺어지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기뻐요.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기쁨이 내 안에서 솟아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제가 좋아하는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내 마음이 기쁜데 주님의 얼굴을 배우는 그때는 얼마나 기쁘고 좋겠느냐. 예. 주님이 계신 그 장소에서 주님의 얼굴 뵙고 생각만 해도 좋았던 그 주님을 직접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때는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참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세상이 주는 잠깐적인 일시적인 그런 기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들은 또 조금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과 우리와 올바른 관계를 맺는 그 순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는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 참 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우리 안에 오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이 기쁨, 아, 물론 이 세상 사람들도 그런 뭐, 아, 기쁨을 찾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설명으로 설명을 우리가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어린아이가 막 엄마 아빠가 주는 좋은 장난감을 가지고 정신없이 그냥 놀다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엄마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장난감이 옆에 있어도 어린아이는 그냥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조금 전에는 뭐 엄마 상관없이 그냥 장난감만 가지고 막 재미있게 그냥 놀다가 어, 이래 보니까 엄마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장난감이 소용이 없어요. 그냥 울기 시작하는 거야. 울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 뭐 좋은 거 가진다 하더라도, 물론 그것이 우리 조금 우리에게 어떤 조금적인 일시적인 기쁨을 주지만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바로 금방 불안해지고 염려 가운데 근심 가운데 빠지고 들 수밖에 없는, 기쁨이 사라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 전도서에서도 말씀했지만은 이 세상의 즐거움이나 뭐 기쁨이나 다 솔로몬이 경험해 봤는데 나중에 다 헛되고 헛되다. 웃음 뒤에도 너무나도 웃, 웃고 난 후에 너무나도 마음에 허무함이 찾아오고, 차라리 웃는 것보다 슬퍼하는 게 더 내 마음에 위로가 된다고 하는 이 세상의 일들이 그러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우리 마음의 이 공허함을 누가 채우시느냐? 파스칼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마음에 있는 우주를 넣어도 채워줄 수 없는 이 공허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워주셨다. 예수님 우리 안에 오시면은 이 공허하고 허무하고 이런 게 없어집니다. 우리는 늘 소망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새로운 삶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한 것처럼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하지만은 다시 우리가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신 기쁨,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원하시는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라고 우리를 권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절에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자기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난 후에 아, 내가 원하는 일도 많고 내가 소원하는 일도 많은데 이걸 어떻게 이루어야 될 줄을 몰랐는데 아, 비결이 이거구나.
여호와를 기뻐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내 마, 내가 원하던 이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구나. 그래서 저는 뭐 늘 뭐 내가 좀 우울해지든지 뭐 어떤 기분이 좀 좋지 않을 때든지 그럴 때도 하나님, 저는 하나님 기뻐합니다. 우리 주님을 기뻐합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오는, 주위에서 주는 그러한 스트레스나 압력에 빠지지 않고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새로운 성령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여러분의 기쁨은, 기쁨의 원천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정말 가지기를 원하는 기쁨, 그 기쁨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 세상적인 것으로부터 옵니까? 내가 육신에 원하는 그런 것들이 채워질 때, 이루어질 때, 소유했을 때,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지는 기쁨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다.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해라. 주님 기뻐해라. 하나님을 기뻐해라. 그것이 바로 나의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주님 안에는 이 영원한 기쁨, 변하지 않는 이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